기념일? 휴가? 호캉스. 그냥 믿고 따라오세요.
저 정말 다년간의 여행계획 마스터.
<laughs>
아무도 인정하지 않지만 나 혼자 여행 일정 짜는 거 되게 좋아하고, 저의 목표는 그거야. 잘 갔다 왔다고 소문이 나는? <laughs> 누가 봐도 정말 돈 낭비 안 했다. 우와, 가성비 쩐다.
똑똑하게 소비했다. 아마 이런 칭찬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 거에 집약판이라고 할 수 있죠. 꿀팁 공유하겠습니다. 다들 호캉스 호캉스 하니까 나도 한 번쯤 호캉스를 가야 하나 싶죠. 근데 어딜 가야 되나? 호캉스 추천 영상을 봐도 어, 잘 모르겠어. 와닿지 않거나 마음에 들면 겁나 비싸. 어떤 호텔로 호캉스를 가야 하지? 가성비와 가심비를 따지는 오쩡! <laughs> 아, 이제는 말해줄 때가 됐어. 호텔 고르는 법 영상 나올 때가 됐어. 여자친구를 위한 <laughs> 호캉스를 기획하고 있는 아, 멋진 남친 당신, 이 영상 꼭 보세요. <laughs> 이거 보면 여자친구한테 혼나지 않고 <laughs> 호캉스 갔다 올 수 있어요.
다년간의 노하우로 호캉스 포함 좋은 호텔 고르는 팁, 어, 가성비 가심비 따져서 센스 있게 좋은 숙소 고르는 팁 대방출!
<laughs> 아니, 너무 옛날 포즈인가? <laughs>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호캉스용 호텔 고르기, 그리고 두 번째는 에스엔에스용 호텔 고르기, <laughs> 세 번째는 다음 일정이 있는 여행에서의 좋은 숙소 고르기. 전 마지막 세 번째 팁이 제일 자랑스러워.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 첫 번째, 호캉스 호텔 고르는 방법. 첫 번째, 가고 싶은 곳! <laughs> 뭐
에스엔에스도 괜찮고 주변 사람들한테 들은 이야기도 괜찮고 뭐 매스컴을 통해서 오픈한 호텔 얘기도 다 괜찮아. 그냥
한 번이라도 여자친구 입에서 어, 그 호텔이 좋대, 그런 호텔이 있대 라고 나왔던 거기 가는 게 최고입니다. <laughs> 가고 싶은 곳! 빠밤. 두 번째, 인지도 높은 곳. 사실 호캉스가 뭐야, 말이 좋아서 뭐 힐링하고 쉬러 간다고 하지만 돈 쓰러 가는 거잖아요.
돈 쓰러 가는 거잖아요.
내가 돈 쓴 만큼 그만큼의 가치를 느낄 수 있어야 하거든요.
인간이 느끼는 여러 가지 욕구 중에 인정의 욕구가 있죠. <laughs> 이럴 때 쓰는 거 맞나?
그러니까 내가 돈 쓴 만큼 남들도 인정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지. <laughs> 인지도가 있다는 건 많은 사람들의 경험치가 쌓여서 그만큼의 인정을 받은 곳이기 때문에 인지도가 있는 곳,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가격에 맞는 곳. <laughs>
사실 이게 현실적인 팁이지. 앞에 했던 두 가지 얘기는 내가 말해놓고도 팁이라고 하기 좀 그래.
이 정도 가격대면 좋겠다. 여자친구와 혹은 친구들과 가족과 호캉스를 가는데 이 정도 돈은 지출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는 그 가격대를 머릿속에 떠올리고 거기에 맞는 호텔을 찾는 거예요.
제가 호텔의 가격들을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 기준이 될 수 있게 좀 정해볼게요.
첫 번째, 이삼십만 원대에서 제가 추천할 만한 호텔은 가장 사랑하는 호텔이죠. 임피리얼팰리스 호텔. 예전 영상에서부터 계속 칭찬하고 있는 호텔이에요. 가격대 저렴하고요. 학동역, 그러니까 강남 한복판에 있기 때문에 뭐 호텔로서 가치도 괜찮고 오래됐기도 했고 호텔 멤버십도 있고 그러니까 좀 탄탄한 호텔이에요. 핫한 곳은 아니지만 굉장히 스테디하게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는 호텔이기 때문에 추천하고 있어요. 임피리얼팰리스 호텔. 그리고 두 번째 롯데호텔. 아이가 있는 가족들한테는 계속 추천하고 있어요. 저렴하지만 아이들을 위한 테마룸들이 많이 있고요. 패키지가 너무 잘 돼 있으니까 롯데호텔은.
얼마 전에 또 가족들하고 아쿠아리움이랑 전망대 갔다 왔거든요. 그거 객실 패키지로 연결해서 가면 얼마나 좋아.
그리고 아트파라디소. 음, 어, 진짜 강력 추천. 영종도에 있는 거예요. 영종도 파라다이스 호텔 안쪽, 옆쪽? 이게 생긴 작은 부티크 호텔인데 아트파라디소 가격 저렴하지, 인테리어 격렬하지, 어, 미니바를 이용할 수 있는 패키지까지 있지. 가성비와 가심비를 다 잡은. 아, 진짜 너무 좋은데? 아트파라디소 한 번 더 가고 싶다. 삼, 사십만 원 정도까지는 쓸 의향이 있다. 워커힐, 그랜드 하얏트, 한화호텔, 조선팰리스.
얼마 전에 갔다 온 이런 대부분 좀 알만한 그, 정, 그 정도 호텔들이 될 것 같아요. 거기는 사실 뭐 특성이 있진 않아요. 삼, 사십만 원대면 무난하거든요.
정성의 호텔들이 포함이 될 거고, 음, 그 정도면 그치, 충분하지. 근데 그래서 제가 워커힐 너무 좋아해요.
조선 팰리스도 나쁘지 않은데 거기는 가격대가 좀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사오십만 원까지 쓸 수 있다. 음, 그렇다면 이제 정말 내노란 호텔 이름 들어가는 거죠. 뭐 신라, 파라다이스, 반얀트리, 시그니엘. 시그니엘 아직도 못 가봤어요. 올해 안에 못 가겠다. <laughs>
돈만 있으면 좋은 호캉스 갈 수 있어요. 돈 써서 좋은 호텔 가는 거는 별로 대단한 게 아니잖아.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가성비 있게 돈 많이 들이지 않고 최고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심리적인 만족을 취할 수 있는 장소를 뽑을 수 있는 팁 정도는 갖고 와야지. 지금부터 그거 알려드릴게요. <laughs> 에스엔에스용 호텔 고르기. 에스엔에스에 올릴 호텔을 간다는 건 목적이 있다는 거잖아요. <laughs>
뭐 남자친구와 여자친구와의 기념일, 혹은 뭐 친구들과의 파티, 아니면 모임, 단순히 호텔 가고 싶어서 어쨌든
목적이 있는 에스엔에스 업로드이기 때문에 그 목적을 조금 채워줄 만한 어떤 포인트가 있어야 된다
어떤 포인트가 있어야 된다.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인테리어가 예쁜 호텔. 짜잔. 사진을 찍을 거잖아요. 사진이 예쁘게 나오는 곳, 혹은 인테리어가 예뻐서 그냥 찍어도 화보같이 나오는 그런 호텔이면 너무 좋겠죠. 음, 인테리어가 예쁜 호텔 검색하셔도 되고요. 어, 개인적으로 저한테 추천을 원하신다면 저는 부티크 호텔 추천드려요.
부티크 호텔이라는 건 좀 저렴한 호텔이거든요, 상대적으로. 대형 호텔에서 운영하는 부티크 호텔들이 꽤 있어요.
대표적인 게 이태원에 있는 아이피 부티크 호텔이고요. 임피리얼팰리스 호텔에서 운영하는 레스케이프, 신세계에서 운영하는 저가 브랜드의 호텔이고요. 가격대는 십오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안에 인테리어가 굉장히 독특해요. 어, 약간 캠핑 느낌도 있고 방마다 컨셉이 확실하게 차이가 나고 너무나 뚜렷해서 거기서 사진 찍으면 아, 누가 봐도 아, 여기 레스케이프 호텔이다, 이런 에스엔에스에 올릴 용도면 이런 정도의 임팩트는 있어야지. 두 번째, 여기도 동일하게 인지도가 있는 곳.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위치 서비스에서 뭐 어디 어디 호텔 이런 거 누를 거잖아요. 이름이 올라갔을 때
아, 얘 여기 갔다 왔구나. 아, 이 호텔 괜찮지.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은 인정 욕구! <laughs> 그런 것 때문에 인지도가 있는 호텔. 굳이 추천해달라면 신라스테이. 세 번째로는 특색 있는 호텔. 특징, 뭐 예를 들면
루프탑 라운지, 루프탑 테라스, 인피니티 풀, 특성이 있는 호텔.
그런 곳을 골라서 가야죠. 그것 때문에 찾아봤더니 도심 속에 인피니티 풀이 있는 호텔이 있더라고요. 이름 뭐였더라? 힐튼 가든인. 강남 한복판에 인피니티 풀이
루프탑에, 루프탑에 있는.
특성을 가진 호텔을 검색해서 가는 게 좋은 방법이죠. 강릉의 세인트 존스 호텔 혹은 스카이베이 호텔 이런 데가 제일, 아, 그리고 하나 더! 순천에 논밭뷰가 자랑거리인 논밭뷰,
논밖.
인스타에 논밭뷰 검색하면 순천에 있는 호텔도 나오거든요. 처음에 되게 좀 너무 뭐야 이거 너무 아니 뭐야 약간 빵 터졌었거든요. 호텔 한쪽 변이 통유리야. 근데 그 통유리로 정말 논밭이 보여요. <laughs>
여름에는 초록색, 가을에는 황금색이겠지? <laughs> 근데
오, 괜찮아 보이던데. <laughs> 언젠가는 한번 순천 갈 것 같아요. 그 논밭뷰 보러. <laughs> 이것도 에스엔에스용 호텔이 되겠죠? <laughs> 마지막 삼 번, 다음날 일정이 있는 여행 속에서 좋은 숙소 고르기. 야, 이게 진짜 꿀팁이지. 나 이거 되게 잘해요. <laughs>
시간 낭비 없이 알차게 움직이는 거 되게 좋아해요. 이런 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어, 허술하게 놀고 싶지는 않잖아요. 응? 여름에 캐리비안 베이 놀러 많이 가잖아요. 근데 캐리비안 베이 몇 시에 들어가야 돼? 오픈하자마자 들어가야 돼. 근데 어디에 있어? 용인에 있어요.
남자친구랑 여자친구랑 가야 되는데 막 꼭 또 새벽부터 움직여? 막 잠도 덜 깬 얼굴로 막 움직... 그거 싫잖아요. <laughs> 나만 그래? 싫다고 얘기해. 그래야 팁을 알려주지.
용인 근처에 저렴한 숙소를 잡는 거야. 숙소의 기능만 하는, 가격이 비싸면 좀 억울할 것 같아. 왜냐면 잠만 자고 다음날 아침에 바로 난 캐리비안 베이를 갈 거니까. 근데 이왕이면 저녁 시간도 좀 알차게 보냈으면 좋겠어. 그래서 찾은 게 카라반. 에버랜드 바로 앞에 되게 큰 캠핑장이 있어요. 캠핑 사이트도 있고 카라반도 있고.
카라반은 가보신 분들 알겠지만 다 돼 있어요. 웬만한 호텔처럼 자, 좁아서 그렇지.
근데 그 앞에 바베큐를 구워 먹을 수 있는 테라스도 같이 되어 있어요. 퇴근하고 가셔도 사실 무리는 없어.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용인까지 가는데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니까 퇴근하고 혹은 오후 반차를 내고 여유 있게 갑니다.
카라반으로 가서 저녁 시간 뭐 바베큐도 구워 먹고 맥주 한잔하고 뭐 불멍도 하면서 신나게 놀다가 조금 일찍 자요. 뭐 열 시, 열한 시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여덟 시에 눈 떠서 씻고 뭐하고 아홉 시에 출발하면 아홉 시 십 분이면 캐리비안 베이 앞에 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줄 좀 서 있다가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기다리기 싫다 그럼 열 시에 출발하셔도 되고. 캐리비안 베이를 갈 때는 용인에 있는 카라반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울렛 자주 가거든요. 아울렛은 멀리 있어. 여주, 파주,
파주 아울렛에 갈 때 또 이번에 고민을 했죠. 어디를 가야 가성비가 넘치게 좋은 숙소를 찾을 수 있나.
파주 케이힐스 레지던스예요. 객실은 되게 조그맣거든요. 되게 좁아. 정말 원룸이에요. 원룸인데 거기 뭐가 좋냐면 야경뷰가 죽여요. 와, 그 앞에 운정호수가 보여요. 이게 테라스에서 내려다보는 뷰도 되게 멋있는데 와, 야경도 진짜 멋있고. 근데 거기 하나 더 테라스에서 바베큐 파티 가능하다는 거지. 이 숙소의 특장점이에요, 진짜. 가격대 엄청 저렴해요. 십만 원, 십만 원. 음, 왜냐면 객실이 조그마니까.
근데 객실 커서 뭐해. 나는 밖에 테라스에서 고기 구워 먹고 놀다가 잠만 자고 다음날 아침에 아울렛 갈 건데.
파주 케이힐스 진짜 좋았어요. 해외여행 지금은 못 간 지 꽤 됐지만
해외여행 갈 때 인천공항에 아침 비행기 타러 갈 때 새벽부터 움직이기 너무 힘들잖아요.
송도의 오크우드를 많이 이용했어요. 호캉스로도 나쁘지 않거든요. 객실도 되게 좋고 view도 괜찮고.
근데 레지던스니까 어, 훨씬 편해요. 저녁에 편안하게 여유 있게 저녁 해먹고,
거기서 아침 일곱 시에 출발하면 인천공항에 이십 분이면 도착하니까 오크우드 되게 자주 이용했던 숙소입니다.
송도에도 아울렛이 있어서 뭐 아울렛 가실 때 오크우드 이용하셔도 괜찮고요. 송도 오크우드는 그냥 가도 괜찮지만
지리적인 이점, 뭐 장점을 부각시킨 접근성이 좋은 숙소로도 손색이 없다. 세 번째 조건의 숙소들을 고를 때 제 저만의 설칙이 있어요.
다음날 아침부터 활동을 시작하는 게 메인이기 때문에
그 전 숙소는 십오만 원을 넘기지 않으려고 해요. 카라반 같은 경우는 칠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였고, 레지던스 같은 경우에 십만 원, 오크우드도 사실 이십만 원 넘어가지 않거든요. 다음날 일정이 있는 그곳에 메인을 두고 그 근처에 지리적인 이점, 접근성을 강조해서 숙소를 선택하는 거죠. 근데 이 숙소에서 내가 잠을 잘 것이냐, 저녁 시간에 재밌게 놀 것이냐, 아니면 뭐 편안한 환경을 고를 것이냐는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
저는 음, 저녁에도 뭔가 할 거리가 있는 곳을 찾아서 카라반 혹은 바비큐 그릴 세트를 빌려주는 레지던스를 선택했죠.
아, 이거 여담인데 그 영종도에 있는 네스트 호텔도 괜찮아요. 어, 거기 진짜 괜찮은데. 거기 호캉스로도 괜찮아요. 좋아.
저 차이나타운 들렸다가 네스트호텔에서 이 박 묵었거든요. 어, 호텔 밖에 한 걸음도 안 나갔어요. 이틀 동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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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칼국수 먹으러 나갔다 왔다. 해물칼국수 <laughs> 맛집이라 그래서 그 먹으러 나갔다 왔는데, 하여튼, 하여튼 네스트호텔 괜찮아요. 뷔페도 맛있었고, view, 그러니까 호텔이 되게 특이하게 지어져 있어서.
호캉스가 아니더라도 정말 숙소만 예쁘게 잘 골라도 호캉스 못지않게 즐기고 다음날 메인 여행까지도 즐길 수가 있다. 즐길거리 이런 것들을 잘 검색하시면 어, 만족도 높은 여행하실 수 있죠. 그 전날 숙소를 되게 잘 잡으면 그 다음날 여행까지 만족스러워요. 여러분들도 음, 현명하고 똑똑한 소비로 만족도 높은 여행 다녀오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를 고민해볼게요. 뭐가 더 필요할까?